언론이라든가 이런 거 있잖아요. 며칠 전 말하고 오늘 말하고 보면요, 아니 어떻게 똑같은 말을 이렇게 반대로 하나 싶을 거예요. 근데 다 기억을 안 해요. 그리고 그 신문을 읽거나 구독하는 사람들은 그걸 또 그렇게 하기를 바래요. 그래서 그 구독자들한테 맞춰서 그놈들이 그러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. 다시 횡설수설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행신동의 다이나마이트라는 분이 나오셨습니다. 근데 이 사람은 좀 유명해요. 그래서 내 친구인데 오래된 친구죠. 우리 한 피디도 다 모두들 친구들입니다. 이 양반이 돈 받아야 얼굴을 보여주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왜냐면 기획사가 있기 때문에 함부로 하면 지가 삥땅 치는 걸로 돼요. 그래서 어디 나가서 함부로 얼굴 못 팝니다. 그래도 목소리는 들려줄 겁니다. 자, 인사하십시오.
반갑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박수. 행신동 다이나마이트 이원영입니다. 알 사람은 알고 알아서 하시. 근데 오늘 방송에 제가 가끔 어쩌다가 이 부분을 어떻게 생각하세요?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자기가 얘기를 해줄 겁니다. 자, 이제 방송 들어가기 전에 이 앞에 제 방송에서 경기도 교통연수원 그 부분에 대해서 왜 저 정확하게 제가 그분이 누구다, 뭔 직책이 뭐다 이런 얘기를 않고 넘어갔는데 나왔더라고요. 보니까 이재명 지사랑은 전혀 관계없는, 관계가 전혀 없다고 하면 좀 그렇네. 교통연수원장은 아마 지사가 임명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나머지 직원들은 이게 사단법인이에요. 이게 경기도 무슨 단체가 아니고 거기에 직원인데 사무처장이라고 하니까 이게 그건 직원이랍니다. 자, 보니까 경기도 교통연수원 정관 보면 임원은, 이 사람을 임원이라고 그랬잖아요. 지금 이낙연 지사 측에서 임원은 이사장 한 명, 부이사장 한 명, 이사 오 명, 감사 두 명입니다. 그러니까 그 밑에 이제 사무처장인데 이 사람이 그 제이씨예요. 계속 임원이라고 주장하니까 이 사람은 임원이 아닙니다. 그리고 임명권자가 이 임원이 도지사라고 그랬는데 이건 명백하게 허위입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지금 편파적으로 이재명 지사 방송을 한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었는데 지금 현재 그래도 그나마 이렇게 우리 당 경쟁 후보 이낙연 후보 빼고는 윤석열이가 가장 적수로 지금 대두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의 생각이 국민의힘의 생각입니다. 그보다 어쩌면 이 사람이 좀 더 솔직하죠. 우리가 이 사람 자꾸 실수한다고 그러는데 말 실수를 하는데 그 이제 기술 부족이고 이게 그 당의 정체성이랑 맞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그 사람들이 기술이 좀 노련해져 가지고 이 말을 피해서 할 줄 아는데 윤석열이는 그걸 못합니다. 왜냐하면 한 적이 없어요. 검사만 하고 사람 축만 하다가 왔기 때문에. 앞에 내가 방송에다 했던 건데 우리 한 피디가 반쪽을, 한 피디가 빨리 잘라먹은 건 아니고 편집기가 잘라먹었는데 그러나 저러나 그 한 피디가 잘라먹은 거지. 그래서 반토막밖에 안 나간 적이 있는데 그때 내가 했던 말 중에 세금 문제, 세금을 이 사람이 생각하고 있는 그 세금, 나는 그런 걸 보고요, 도대체 이 정도 사고방식이고 이 정도 지식을 갖고 한 나라의 대통령을 하겠다고 나선 게 하도 기가 막혔습니다. 왜냐면 그때 그랬죠. 다들 알고 있을 겁니다. 세금을 도로 나눠줄 거면 왜 세금을 걷느냐고. 그래서 난 이게 무슨 유치원생도 아니고 세금을 공짜로 국가가 국민한테 적선한다고 생각하나 봐요. 국가의 존립이 왜 있냐면요, 세금 걷어서 국민한테 나눠주자고 있는 겁니다. 근데 이 사람이 그 자체를 아무것도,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무식도, 이런 무식을 난 들어본 적이 없어요. 공무원이 왜 있는 줄 아세요? 국민이 낸 세금을 국민한테 분배해주기 위해서 있는 겁니다. 그것을 현금으로 주건 아니면 도로나 뭐 뭔가 부대, 나라를 가꾸는 게 세금을 국민한테 돌려주는 행위입니다. 근데 이 사람이 뭘 몰라도 이렇게 모를 수가, 아니 세상에 이런 작자를 다 대선 후보라고 내보내놓고 그것도 검찰총장 그렇게 했으면 나라를 다스리는 핵심입니다. 권력기관의 최정점에 있는 사람이잖아요. 이게 생각이 이 정도밖에 안 되는 놈이 그 세금의 용도도 모르는 놈이에요. 이게 와, 정말 부끄러운 일입니다. 이게 나눠주려면 왜 세금을 내냐고. 우리 저 이원영 씨 그 그 말 듣고 어떻게 생각했어? 나랑 똑같았죠?
어이가 없었습니다.
어이없었죠. 도대체 말 이게 도대체 무슨 수준인가.
아, 이름을 얘기하면 어떡해요.
괜찮습니다. <laughs> 저분도 이제 대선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. 미리부터 해야 됩니다. 요번에 또 이 양반 대구 가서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? 그 전에 광주 가서 비석 안고 오일팔 거기 가서 눈물을 흘린다고 이러고 쓰다듬고 있는 사진 봤죠. 그걸 뭐 자기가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고, 지가 뭐 대통령이 되면 뭘 하겠다는 소리겠죠. 그 침이 다 마르기도 전에 대구로 쏜살같이 가가지고 <laughs> 내가 그때도 뭐라고 했던 것 같아. 박근혜 수사는 아주 송구스럽게 생각한다고 또 이럽니다. 아니 세상에 이렇게 내가 그러죠. 가끔 표리부동하다는 말을 가끔 쓰잖아요. 입에 침도 마르기 전에 뛰어가서 이럽니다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무리 정치를 그냥 자기 생각대로 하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게 본심입니다. 그리고 대구에 가면은 이 사람, 대구 사람들은 이걸 해야 받아줄 것이라고 미리 계산하고 간 거예요. 대구에 가서 뭐라고 하겠어요? 내가 그러잖아요. 유승민 씨는 그 박근혜한테 한번 엉깠다가 지금까지 배신자 돼갖고 X해버렸습니다. 그 사람은 다시는 이거 회복 못해요. 내가 생각할 때는 유승민은 회복 못합니다. 어느 기사에 보니까 이재명 지사가 그쪽 정당에서 그나마 제정신 갖고 있는, 이제 이런 말은 안 했지만 내가 어감을 보자면 제정신 갖고 있는 후보는 유승민밖에 없다 그랬대요. 어느 정도 경제적인 이런 거라든가 이론적으로 상식이 조금 있는 말을 한답니다. 나는 그 사람 내키지 않지만 아무튼 오죽하면 거기서 찾아낸 게 그거 하나 찾아냈겠어요. 사람도 없다는 소리입니다. 그 당에는. 막말로 자신감의 발로입니다. 이건 누가 붙어도 이길 수 있다 그런 거예요. 네, 아무튼 대구에 가서 대구 사람들한테 맞춘다는 말이 그렇게 하면 대구 사람들이 또 이걸 환호를 해줘요. 그래서 난 대구라는 데가 개인적으로 친한 친구도 많습니다. 거기도 가서 만나보면 내가 만나는 놈은 나를 좋아하고 만나는 놈은 그러니까 전부 다 나랑 같은 생각을 하는 놈들이었나 봐요. 이 날 싫어하는 놈들을 안 만났다는 소리예요. 그러니까 대구의 정서를 다 모르지요. 그 이동근이라고 요번에 은퇴해버렸대. 왜냐면 계성고등학교 국어선생 며칠 전에 보니까 페북에 선생 그만둔다고 은퇴해버렸대. 아, 근데 아무튼 공직윤리라는 것을 이 윤석열이라는 사람 갖고 있질 않아요. 이런 사람이랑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같이 맞비교된다는 것 자체가 쪽팔리는 일입니다. 한마디로 어느 정도 함량이 되는 사람이 붙어야 되는데 이것도 그냥 그쪽 편, 그쪽에서 선수로 뛰니까 할 수 없이 그거랑 붙어야 되잖아요. 노동관 좀 봅시다. 그 사람, 그 윤석열이 노동관. 제가 지금 여기서 왜 자꾸 윤석열 얘기를 하냐면요, 이낙연 지사 얘기도 좀 하고 싶은데 그분 얘기는요 제가 여기서 심하게 뭔가를 아직은 안 할 겁니다. 내가 오늘 여기 오면서 그 이낙연 지지자들이죠. 아주 극성 지지자들이죠. 그 한 이삼천 명 되는 그 옛날 어디서는 그거 뭐 똥파리들이라고 그러는데 그 집단 같아요. 대표를 하고 있는 누구는 지금 현 정부의 고위직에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사람 이름은 거명할 수가 없어요. 우리 문재인 대통령한테 누가 되니까. 그 사람들이 이재명을 찍으려면 도지사 선거 때 말이에요. 남경필을 찍으라고 했고 실제 그걸 찍은 사람들입니다. 이건 이미 민주당원이 아니에요. 그 사람들이 아직까지도 계속해서 이재명을 지금 씹고 있는 겁니다. 자, 그건 그렇고 좀 이따 그건 다시 말씀드릴 거고, 이 백이십 시간을 노동 그걸 하자고 한 거 요새 변명이 나옵니다. 윤석열이가. 그거는 말 실수가 아니에요. 이거는 몰라서 한 거라고 생각합니다. 나는. 왜냐하면 그냥 무식이죠. 무식. 이것을 정책이라고 던진 게 아니고 어느 순간에 자기의 본심, 그러니까 이게 노가다. 옛날 사람들이 밤낮으로 일했고 그 저 우리 공장에 다니던 사람들 지금도 그 생각을 하고 사는 거예요. 이 인간이. 이게 근데 어떻게 하든 말 실수 이렇게 비슷하게 주변에서 막 이렇게 쉴드 쳐줍니다. 근데 이게 원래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사고예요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게 막 여기저기 그 저도 이 윤석열이 검찰총장을 될 때 와 이제 드디어 뭐가 되구나 굉장한 줄 알았습니다. 우리 다들 그랬을 겁니다. 웬만하면 나는 안 했다 그럴 사람 몇 명 없어요. 우리 저 다이너마이트 씨는 어땠어요? 행신도 기뻤지요.
저도 기뻤습니다, 그때.
나 다 기뻤어. 모두 그랬다니까.
사람에 충성하지 않습니다. 이 말 때문에 그러신 거죠.
그것도 그러니까 진짜 사람의 충성 안 하대 그놈은. 그거 진심으로 내가 이렇게 넓게 해석하면 안 돼요. 내가 어제도 어, 얼마 전 방송에도 예수님 말씀을 그냥 따로 해석하지 마라 그랬는데 얘 말도 듣는 대로 해야 돼. 얘는 사람한테 충성하는 게 아니고 개들한테 충성하면 지들끼리 개들 모여있는, 그러니까 사람이 우리잖아. 우리 문재인 대통령 우리 얘들 집단은 사람이 아니에요. 그걸 우리가 생각을 잘못한 거예요. 사람한테 충성 안 한다고 하니까 아, 저놈은 짐승한테 하나 보다 그렇게 생각했어야 되는데, 오, 고지식하구나, 훌륭하구나, 국민을 위해서 한다는 거야. 국민은 아, 사람보다 한 차원 위에 국민이 있다, 이렇게 생각하고 받아들여서 우리 다 같이 박수 쳤습니다. 어쨌거나 우리나라가요 지금 오이시디 삼십칠 개국 중에서 꼴찌에서 막 선두다툼을 서로 하고 있는 나라입니다. 지금도 노동 환경이. 제가 개인적으로는 민주노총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왜냐면 예전에는 굉장한 지지를 했어요. 내가 노동자가 돼본 적은 별로 없는데 민주노총 그 사람들이랑 같이 한다는 생각을 했는데 요즘에 내 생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. 단순하게 이것도 예전에 얘기한 것 같습니다. 단순하게 내 주변에 내 후배 어떤 놈이 기아자동차에 다녀요. 근데 거기는 한 십오 년을, 십오 년 이상 다녔는데 이놈이 한 말, 이놈 비정규직이에요. 근데 어느 때 같이 대포를 한 잔 먹더니 같이 얘기를 하는데 저보다 늦게 들어온 정규직들, 그러니까 정문으로 같이 들어간대요. 다 그렇고 같이 어 반, 반, 반갑다고 같이 출근해가지고 일할 때 같은 라인에서 일한대. 뭐 도장을 한다 뭐 한다. 근데 얘는 비정규직이에요. 그리고 정규직인데 월급이 반토막이랍니다. 지가 더 오래 다녔고 일도 잘하고 같이 일하는 동료고 또 출퇴근하면서. 그러니 아니 왜 그러냐 그러니까 그러니까 비정규직이 그래요. 그래서 와, 씨발 짜증나겠다. 그러니까 짜증나죠. 그래도 어떻게 이거라도 다녀야지. 그런데 이 정규직 애들이 민주노총 애들이 막 노조 뭐 맨날 데모하고 그러잖아요. 그러면 자기들 월급을 좀 깎아서 비정규직을 준다거나 아니면 새로 취업할 일자리를 늘리는데 우리가 이만큼 포기하겠다. 이건 좆도 안 합니다. 지건 지것대로 올리고 정부한테 또 딴 걸 또 요구합니다. 이런 개놈의 새끼들.
옳지.
이러니까 내가 아 이것은 난 지지 못한다. 이것은 아니다. 그래서 지지를 철회했습니다. 지금은 지 밥그릇 싸움만 하고 있고. 그러니까 이건요, 예전에는요 민주노총은 당연히 우리 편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. 근데 우리 편 아닌 것 같기도 해요. 근데 어쩌면 이재명 지사한테는 호의적으로 해주리라고 생각해요. 그나마 자기들이랑 가장 가깝게 교감할 수 있는 사람이 이 중에 지금 이재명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지들이 대통령 후보 낸 것도 아니고. 그러니 어쨌거나 대구에서는 또 이제 밀란, 다른 지역 같았으면은 밀란이 일어날 거라고, 코로나 그 당시에 그 정부에서 이렇게 대처하는 그런 정도로 대구가 왕따 당했다는 소리겠지요. 이제 이쪽 지역을 특별히 봉쇄한다고 할 때 그거는 그 당시에 앞뒤 뚝 잘라버리고 이 사람이 얘기한 거예요. 그 당시 거기가 엄청나게 창고를 해가지고 별도로 관리하자, 특수하게 관리를 해야 된다는 그런 거지. 대구를 없애버리겠다는 소리같이 그 정도 했으면 다른 지역 같으면 밀란이 일어났을 거라고. 어디서 밀란이 일어납니까? 이런 무식한 이라 이 그냥 군밤을 연년생으로 따지면 지금 내 몇 번째 동생이야 그거. 나이 내 나이까지니까 하지 말자. 아유 정말 기가 막힌다.
군밤 갖고 되나?
아무튼 지역주의를 극복하겠다고 나서야지. 지가 대통령을 하겠다면 지역이 이렇게 돼 있으니 내가 나서서 지 이념을 밝히면서 내 이 이념으로 국민한테 승복을 받아서 이걸로 해서 내 지역주의를 극복해야 되겠습니다. 이래야 되는데 이게 가서 그 지역을 부추겨갖고 거기서 지 지지를 이끌어내려고 다른 데 가서 또 딴소리하고 이런 한심한 인간이 다 있어요. 그러니까 누가 이 뒤에서 지금 공부를 시키나, 지 혼자 생각인지 누군가가 공부를 시키는 건지 나 도대체 한번 어떤 놈인지 알고 싶어요. 신기방기한 일입니다. 그러니까 이 의식 수준이 너무 낮아요. 그러니까 세금에 대한 뭘 이해, 노동에 대한 뭘 이해, 지식의 빈곤, 아주 있는 게 없어요. 이 사람은 도대체 뭐가 있나를 모르겠네. 그래 우리 저 언론들 보세요. 요새 한동안 백신 맞으면은 곧 죽는 줄 알고 이 저 조중동을 필두로 해서 백신 못 맞게. 그래서는 문재인 대통령이, 그것도 문재인 대통령이 치적이 되잖아요. 백신으로 해서 많이 잘해왔습니다. 케이방역이. 그걸 못 맞게 하려고 대 똑같은 소리들을 그렇게 해대더니 지금은 안 맞는다고 좀 막 뭐 저 정부가 백신을 막 안 맞춰준다고 이따구 소리하고 자빠졌어요. 이 개새끼들이에요 순전히. 똑같은 말을 엉뚱하게 내 돌립니다. 그러니까 앞에 우리가 저 언론이라든가 이런 거 있잖아요. 며칠 전 말하고 오늘 말하고 보면요, 아니 어떻게 똑같은 말을 이렇게 반대로 하나 싶을 거예요. 근데 다 기억을 안 해요. 그리고 그 신문을 읽거나 구독하는 사람들은 그걸 또 그렇게 하기를 바래요. 그래서 그 구독자들한테 맞춰서 그놈들이 그러는 거예요. 서로 공생하는 집단들이 있어요. 아무튼 어떤 내가 에피소드 하나를 얘기해 줄게요. 이건 이제 주의를 좀 우리 이재명 지사 쪽으로 돌리자고. 세 살 때 아버지를 여의고, 어떤 이제 에피소드입니다. 아버지를 여의고 너무 가난해 학교 문턱도 가보지 못한 소년이 있었어요. 책을 읽거나 글씨도 쓸 수가 없었던 사람입니다. 열세 살 때는 양복점 점원으로 취직해서 재봉 기술을 익혔고 열일곱 살 때는 직접 양복점을 경영했습니다. 근데 이제 열여덟 살 되던 해에 구두 수선공의 딸과 결혼을 했어요. 이게 지금 어떤 젊은이 얘기입니다. 그때부터 그는 아내에게서 글을 쓰고 읽는 법을 배우면서 다방면으로 교양을 쌓았습니다. 불혹의 나이가 되었을 때 마침 그는 달변가이면서 명필가로 변했습니다. 이 사람이 누구냐면은 링컨 대통령이 암살당하자 대통령직을 승계해 위기를 극복한 뛰어난 지도력을 발휘한 제십칠 대 대통령 앤드류 존슨입니다. 이 사람이 앤드류 존슨이라는 사람, 링컨이 암살당한 후에 그 후임자로. 근데
월남전 때 존슨이 아니고.
예, 근데 앤드류 존슨. 근데 대통령 후보로 연설하고 다닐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유세장에서 상대방 후보가 장차 미국을 이끌어갈 대통령이 초등학교도 나오지 못하고 그렇게 배운 데 없는 사람이 어떻게 대통령을 하느냐, 우리나라가 핫바지냐 이러고 공격을 합니다. 앤드류 존슨이 의연하게 대답을 했어요. 여러분, 저는 지금까지 예수 그리스도가 초등학교를 다녔다는 말을 한 번도 못 들어봤습니다. 하지만 예수님은 오늘까지도 전 세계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고 계십니다. 이 한마디로 모든 선거를 녹아웃 시켜버립니다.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이재명 지사한테 자꾸 학력 갖고 따지는 인간들 때문에 그래요. 예수님이 국민학교 나왔습니까? 근데 미국을 이끌어나가는 힘은 학력이 아니라 긍정적 의지와 행동입니다. 이 사람이, 나는 이 사람의 그 연설문 이런 걸 어디서 에피소드를 찾아내서 보고 아, 이게 이재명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일부러 발췌해 왔습니다. 결국 그는 미국인들의 열띤 환호와 지지를 받으며 대통령에 당선되었습니다. 이 그래서 제가 이 사람 얘기를 들으면은 바로 이재명이 떠오르는 사람이에요. 굉장히 어려서부터 배우지도 못하고 가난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어쩌면 같이 겹칩니다. 오버랩이 되는 사람이에요. 아니, 언젠가 그 전효옥이라는 년 있죠. 여, 연, 여.
여인.
여인. <laughs> 근데 이 여인이요, 김대중 대통령한테도 에? 노무현 대통령 두 명을 싸잡아서 대통령은 다음에는 우리는 대학은 나온 사람은 뽑아야 될 거 아니냐 이따구 소리를 합니다. 지금도 뭐 이재명 갖고 이 여자는 도대체 약간 돌았나, 난 지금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정상적인 대화를 해야 되는데 그 저 어디 죽어버린 그 아나운서 출신 정미홍 아나운서 있지, 그 암으로 죽은 그거랑 비슷한 그 희한하단 말이지. 근데 지금 이렇게 제대로 교육받지 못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그런 사람이 대통령 되면 안 된다는 식의, 그게 극우적인 아주 극우들이 내놓는 의견들이에요. 그 사람들 많이 배운 사람이 많습니다. 제가 몇 차례 방송했지만은 다 검판사, 변호사들입니다. 우리나라에 이거 빨리 이거 이 폐단을 없애야 됩니다. 검판사들이 나라를 지금 아주 엉망진창을 만들고 있습니다. 이거 출마 제한을 해야 된다니까요. 검판사는 십 퍼센트 이내에서 여기 저 정치의 국회의원이고 뭐고 못하게 할 수는 없죠. 그것도 국민이니까. 십 퍼센트 정도로 해서 지네끼리 경쟁해갖고 대가리 터지게 싸우고 지들끼리 시험 봐서 출마시키든 말든 그 변호사 협회 뭐 민변이고 뭐고 막 있잖아요. 거기서 추려갖고 이 저 뭡니까 이준석이가 뭐 지네 당료들 뭐 시험 봐서 붙는다고 하는데 이것들도 거기서 시험 봐서 붙은 놈을 선수로 출마시키든 말든 이게 개나 소나 기어나와갖고 지금 너무 구름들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 선민의식을 굉장히 갖고 있는 이 인간들입니다. 이재명 지사는 내가 이제 그 적자, 서자 이거 갖고 요새 어느 정도로 지금 저 이 확대돼 있냐면 이제 노무현을 누가 탄핵했냐 이런 것까지 갑니다. 노무현 탄핵을 찬성할 때 전부 찬성했는데 민주당에서 반대가 두 명 있었답니다. 한 명은 밝혀졌어요. 그 무기명으로 하기 때문에 뭐 비밀 투표이기 때문에. 근데 그분 스스로가 내가 했다 반대했다고 한 사람이 한 명 있어요. 아, 이름을 내가 적어놨는데 깜빡.
김종훈.
김종훈, 김종훈 의원. 아이, 와, 역시 다이너마이트입니다.
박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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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 그런데 그 나머지 한 명이 지랍니다. 이낙연이. 이제 그쪽에서 그 캠프 이낙연 씨가 그랬나 그 캠프에서. 근데 아무튼 지금 꼭 이상하게 나 지금 얘기하다 보면 삼천보로 빠지는데 잘 발탁해서 뭐 시켜놓으면은 크면 가서 들이받대. 이놈의 정권에 우리나라 우리 저 민주당 정권에서는 사람 좀 잘 씁시다. 아 씨발 문재인 정권에 그 지금 어디 어디선가 내가 얘기하려다 마는 게 미리 생각난 게 할게요. 저기 문재인의 치적은 다 이렇게 뭐 약점 장점 이런 거 다 어디선가 누가 그랬나 모르겠네. 나 이거 그 사람 중요치 않아요. 팩트만 체크합시다. 인사, 그러니까 사람 등용에는 저도 문재인 대통령이 거의 낙제 점수라고 생각합니다. 현실적으로 드러나잖아요. 그 아주 중요한 걸 뭘 시켜놓으면 다 들이받잖아요. 지금 누구냐 그 김동연 그분은 그나마 좀 점잖대. 초대 경제부총리. 경제부총리이기 때문에 굉장한 직책입니다. 새 정부가 들어설 때 그건 국무총리보다 더 훨씬 더 중요한 자리지요. 그렇게 시켜놨는데 그분 말이 뭐 그 당시에 저 집권해 어 그 당에서 일을 하면서 같은 주변 관료들이랑 마찰이 굉장히 심했나 봐요. 정책을 수행하는데. 그랬을 것 같아요. 내가 보니 강요들 그 들어가 있는 이 부분을 문재인 대통령이 단속을 좀 못한 것 같아요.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인수위도 없이 그냥 바로 들어가니까 누구를 추려서 갈 수도 없었어요. 그냥 주변에서 같이 함께 했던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청와대로 같이 보따리 싸들고 들어간 겁니다, 사실. 그래서 약간은 함량 미달에 예전 운동권에 있던 사람들이죠. 결과적으로 내가 굉장히 그거 싫어하잖아요. 근데 그때 그 사람들 역할은 끝난 겁니다. 지금까지 계속해서 그걸 추억팔이를 하고 살고 그런 짓 하면 안 돼요. 내 후배들이나 내 친구들도 많습니다. 그런데 걔들한테도 난 떳떳하게 얘기하면 이제 그만 좀 해 그럽니다. 아무튼 이낙연 후보가 좀 지난 얘기지만은 뭐 저 이렇게 태극기 앞에서 주먹 불끈 쥐고 아무리 그래도 정책은 하나다, 군필 원팀 하면서 홍보를 한 그런 거 있었죠. 거기서 모두들 뚜두두두 빠져나가고 다 미안하다고 그랬어요. 그 우리 저 누구냐? 김두관부터 총 털어서 서로 그냥 자기가 거기 껴있는지 몰라서 미안하다. 근데 이 이낙연 지사는 당당하질 못해요. 그거를 뭐라고 하냐면 평당원의 웹 자보 하나 가지고 이거 갖고 시비하면 작은 거라고 이렇게 하지 말고 그 부분은 내가 미안하다 하고 같이 넘어가야 되는데 딴 사람들은 다 사과할 대신에 사과를 안 해요. 그거 갖고 시비냐고 평당원이 그거 그거 좀 한 거 갖고. 그러고서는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경기도 교통연수원 사무처장 그걸 갖다 끌고 들어와서 지금 임원이라고 기지도 않은 걸 이재명 지사가 임명했다고 엉뚱한 소리 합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통 크게 사과 한번 하고 구차하게 변명할 일이 아니에요. 이재명 후보가 말해요. 이거 몇 차례 반복하지만 이런 후보들 중에 우리나라 후보들 중에 역대 가장 가난하고 불우한 시절을 보낸 아마 후보일 겁니다. 그건요, 일반인들 중에서도 상당히 가난한 축에 끼는 정도예요. 일반인들, 그러니까 정치인 떠나서, 그러니까 뭐 예전에 다 가난했다고 제가 말씀드리지만 그런 사람들이 많았지만은, 그러니까 그런 정도로 가난했던 사람인데 혼자 힘으로 여기까지 왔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. 이재명은요, 지금도 혼자예요. 사실 주변에 막 많은 것 같아도 지금도 혼자입니다. 여전히 보이지 않는 차별하고 모략에 계속 시달리고 있어요. 지금도 당내에 확고한 기반이 없어요. 지금 뭐 몇십 명이 막 옆에서 뭐 돕는다고 하, 하지만은 자기 기반이 아니에요. 사실은 그 사람들 이익에 의해서 이재명한테 붙었다고 나는 생각해요. 이재명을 좋아서가 아니고. 왜? 우리, 우리
오류 정정해 주세요. 김종호 의원입니다.
아, 아까 그 김종호 의원이랍니다. 아까 누구라고 그랬지요?
김종훈.
김종훈이 아니고 김종호 의원입니다. 아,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.
죄송합니다.
김종호 의원님 어디서 들으신다면 바로 정정했습니다. 행신동 다이너마이트의 실수. 근데 이, 내가 죄송합니다. 나 좀 전에 이낙연 후보 지는 빠지고 그놈한테 뒤집어 씌웠다고 했는데 이 말을 한 건 접니다. 백배 사죄드립니다. 다이너마이트는 죄가 없습니다. <laughs> 자, 그 이재명 지사가 이제 그 아주 차별을 지금까지도 계속 받고 있는데 이분이 언론개혁 이런 것 완벽하게 이제 하겠다고 맹세를 하고 있습니다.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독극물이라고. 언론은 명백하게 증명되는 고의적인 가짜 왜곡 뉴스에 대해서는 그 회사, 그러니까 언론사지요, 망할 수 있도록 징벌적 손해배상제를 도입해야 한다고 합니다. 이것은 아마 우리 국민들 모두가 지지할 겁니다. 그 몇 프로 빼놓고는. 검찰 개혁 과제로도 수사기소 분리, 이건 뭐 내가 검찰도 뭐 직선제로 해야 된다, 이건 내가 이전에 이 나오기 전에 몇 년 전부터 했던 얘기입니다. 이재명 지사가 아마 나랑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게 분명해요. 네거티브로 일삼는 후보는 대통령이 될 자격이 절대 없습니다. 왜냐하면 대선을 이제껏 봐도 앞서가는 후보는 절대 네거티브를 안 합니다. 지가 앞서가는데 왜 네거티브를 합니까? 추격하는 후보들이 초조해가지고 계속 흑색전전하고 마타도어를 합니다. 세상에 허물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솔직히 말해서 다 허물은 있습니다. 지금 우리가 성인 군자 뽑는 거 아니에요. 대통령을 무슨 성인 군자 뽑는 겁니까? 어느 정도의 용납할 수 있는 그 정도 허물은 국민이 다 덮어줍니다. 그 정도 허물은 아이고 저 정도 갖고 왜 저러나. 근데 이재명 지사한테 갖고 있는 허물들이 지금 우리가 멀건히 다 아는 몇 가지입니다. 내가 몇 년 전부터 얘기했어요. 이것이 계속 이재명을 괴롭힐 거다 했던 게 지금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. 형수 어쨌네 저쨌네 이러고 저러고. 근데 이재명 지사가 공격적으로 이걸 방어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너무 그냥 기죽어 갖고 방어만 할 게 아니고 그거는 그 그때 이재명 지사가 이 말씀을 했어요. 그때 내가 그 형수한테라든가 그 패륜을 안 하고 그걸 받아들였더라면 나 이재명은 지금 없다. 그러니까 그걸로 해서 내가 패륜을 그렇게 당한 걸로 하고 그 다음에 내가 뭔 짓을 했나 한번 봐라. 가족이라든가 뭐 문제에서 나를 뭐가 있는지 찾아봐라. 실제 아무것도 못 찾아냅니다. 그걸 몇 년 동안을 성남시장 때부터 지금까지 같은 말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. 대단한 거지. 무서운 사람입니다, 이 사람. 그 형제간의 인연을 끊더라도 나는 그렇게는 못한다, 이런 거예요. 결국 그게 이 지경에 와서 아직까지도 공격을 당하고 있는데, 그래서 아무튼 이재명 지사가 얼마 전에 지금 더 늘어났겠지만은 저도 후원했습니다. 밝히지는 않지만은 돌려받는다는 그 액수가 있어요. 그만큼 했습니다. <laughs> 나는 한 번도 여태까지 조금을 해본 적이 있는데, 아무튼 근데 후원금이 이십이억 원을 돌파해서 이재명은 자기가 정치가 천직이라고 느낀답니다. 이건 아마 그러니까 천직이라는 게 무거운 책임감을 느낀다는 거예요. 천직이라는 게 어디 있습니까? 정치가 천직이라는 건 그건 안 돼. 마지못해서 그냥 국민을 위해서 해야지 천직이라니 그건 안 됩니다. 이게 무거운 책임감을 느낀 거. 소중한 후원금을 보내며 짧게 적어주신 글귀를 아껴 읽습니다. 택시 기사님의 십만 원, 건설 노동자의 오만 원, 주부의 오만 원, 제발 좀 잘해달라고 따끔하게 호소하신 민중들의 염원을 꼭 들어드리겠습니다. 이재명 지사님이 그래요. 그러니까 자 이제 제가 이재명 지사님한테 또 한번 이제 그 정책에 대해서 한번 건의를 해드리겠습니다. 이십, 삼십 대 청년들이랑 소통 방법을 좀 더 개발하셔야 됩니다. 너무 이렇게 상대방 그러니까 후보들이랑 같이 섞여서 그러지 말고 정책을 내세요. 정책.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. 게임이라든가 놀이문화에 대해서 좀 공감을 하십시오. 그 실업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애들이. 그리고 그 사람들은 충성도가 제로입니다. 제로. 어떤 후보한테도 충성을 안 해요. 그때 그때 달라져요. 그러니까 이십, 삼십 대 후보랑 교감을 하는 건 그 사람들 입장으로 들어가 보라는 소리예요. 뭐 그냥 복지를 해주겠다, 청년을 위해서 뭘 하겠다 그거 말고 현실적으로 어떤 생각을 하고 사는지 보좌진들이나 그 정책 개발하는 사람들은 속히 디테일하게 찾아내세요. 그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임이 뭔가, 그 게임 속에 나도 들어가겠다, 그렇게 구체적으로 안 들어가세요. 이 세대가 지금 당락을 좌우합니다. 그거는요 정당이랑 아무 관계 없어요. 그때그때 달라져요. 이 세대들은 투표 많이 안 하기도 합니다. 끝으로 송영길 대표가 한 말씀으로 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친문 강성 세력이 변해야 우리가 이길 수 있다. 안 그러면 외연 확장이 어렵다 이랬습니다. 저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. 친문 강경 세력이라는 세력들이 문재인을 뭐 필두로 그, 그 사람한테 충성한다는 소리인데, 문재인에 충성하려면은 정권을 연장시켜야 됩니다. 문재인 정권에다가 문재인이랑 같이 이 당을 없애버리려고 한 건지 그 사람들에 대해서 난 알고 싶어요. 이 송영길 대표 이분의 말씀에 적극적으로 공감합니다. 여기 지금 말하자면 똥파리들이 여기 있는 거예요. 오늘은 여기 행신동에서 오신 우리 영 선생이랑 옆에서 한번 얼굴도 보여주고 했으면 좋았는데 그걸 안 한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기 사진이 올라갈 겁니다. 제가 우리를 완전히 지지한다는 광주의 엄청난 거물입니다. 광주 분들은, 전라도 광주입니다. 광주 분들은 이분 사진이 올라가면 어? 저 형님이 어떻게 저기가 있나 그럴 겁니다. 우리 저 배상기 형님입니다. 아, 이쪽이네, 이쪽. 저쪽에 사진을 배상기 형님이 도봉산에 가서 저랑 같이 사진을 하나 찍었습니다. 이 이재명을 돕겠다고. 자, 나도 같이 거기 한 표 참여하마. 한 표가 아니죠. 광주에는 내가 책임지마 했으니까 어느 정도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허당 임상순 선생, 이분 청주분입니다. 이분도 동참하겠다고 했어요. 허당 임상순 선생, 그 다음에 도봉 원광재 선생, 같이 제가 우리 이제 이제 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고 지지를 많이 하고 이재명을 지지하겠답니다. 그게 가장 중요하죠. 자, 감사합니다.